지디 전 여친이 솔로지옥5에 나온다고요? 2022년 미스코리아 미 수상자 김고은 지디랑 열애설 터졌던 그 사람 맞습니다. 지난해 지디랑 스캔들 났을 때 소속사에서는 그냥 친한 오빠 동생 사이다라고 했지만 이번에 솔로지옥5 캐스팅설까지. 넷플릭스는 확인 불가, 방송으로 봐라. 이거 거의 확정이라는 거 아니에요? 지디 덕분에 인지도 오르고 이제는 솔로지옥으로까지. 노이즈 마케팅 대성공각. 근데 솔로지옥 나온다는 건 지금은 지디랑 안 만나고 있다는 거죠? 솔로지옥5 공개일? 아직 미정인데요. 이건 진짜 꼭 챙겨봐야겠는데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지디 전 여친이 연애 예능 나오는 거 의도적인 노출일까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지디 전 여친이 솔로지옥5에 나온다고요? 2022년 미스코리아 미 수상자 김고은 지디랑 열애설 터졌던 그 사람 맞습니다. 지난해 지디랑 스캔들 났을 때 소속사에서는 그냥 친한 오빠 동생 사이다라고 했지만 이번에 솔로지옥5 캐스팅설까지. 넷플릭스는 확인 불가, 방송으로 봐라. 이거 거의 확정이라는 거 아니에요? 지디 덕분에 인지도 오르고 이제는 솔로지옥으로까지. 노이즈 마케팅 대성공각. 근데 솔로지옥 나온다는 건 지금은 지디랑 안 만나고 있다는 거죠? 솔로지옥5 공개일? 아직 미정인데요. 이건 진짜 꼭 챙겨봐야겠는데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지디 전 여친이 연애 예능 나오는 거 의도적인 노출일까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지디 전 여친이 솔로지옥5에 나온다고요? 2022년 미스코리아 미 수상자 김고은 지디랑 열애설 터졌던 그 사람 맞습니다. 지난해 지디랑 스캔들 났을 때 소속사에서는 그냥 친한 오빠 동생 사이다라고 했지만 이번에 솔로지옥5 캐스팅설까지. 넷플릭스는 확인 불가, 방송으로 봐라. 이거 거의 확정이라는 거 아니에요? 지디 덕분에 인지도 오르고 이제는 솔로지옥으로까지. 노이즈 마케팅 대성공각. 근데 솔로지옥 나온다는 건 지금은 지디랑 안 만나고 있다는 거죠? 솔로지옥5 공개일? 아직 미정인데요. 이건 진짜 꼭 챙겨봐야겠는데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지디 전 여친이 연애 예능 나오는 거 의도적인 노출일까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지디 전 여친이 솔로지옥5에 나온다고요? 2022년 미스코리아 미 수상자 김고은 지디랑 열애설 터졌던 그 사람 맞습니다. 지난해 지디랑 스캔들 났을 때 소속사에서는 그냥 친한 오빠 동생 사이다라고 했지만 이번에 솔로지옥5 캐스팅설까지. 넷플릭스는 확인 불가, 방송으로 봐라. 이거 거의 확정이라는 거 아니에요? 지디 덕분에 인지도 오르고 이제는 솔로지옥으로까지. 노이즈 마케팅 대성공각. 근데 솔로지옥 나온다는 건 지금은 지디랑 안 만나고 있다는 거죠? 솔로지옥5 공개일? 아직 미정인데요. 이건 진짜 꼭 챙겨봐야겠는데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지디 전 여친이 연애 예능 나오는 거 의도적인 노출일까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